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남 이비에스 미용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당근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팩의 재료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당근, 꿀, 밀가루, 참기름, 우유, 각종 도구가 필요합니다. 당근을 강판에다 가르면 됩니다. 거즈에다가 강, 당근을 갈아서 요거를 즙을 낼 겁니다. 즙을 냈죠? 즙을 냈으면 요로다가 한 스푼, 당근즙 한 스푼, 우유도 한 스푼, 꿀은 참기름 반 스푼, 꿀도 반 스푼. 우선 요 재료를 집습니다. 그리고 나서 밀가루, 밀가루 한 스푼. 색깔이 예쁘죠? 오렌지 색깔이 나요.
이렇게 해서 얼굴에 세안을 하고 온습포를 한 후에 요 정도 농도가, 마요네즈 농도 정도, 요 정도 농도가 쪼로록 요 정도 됐을 때 얼굴에 팩 붓이 됐건 스파츌라가 됐건 요런 스푼이 됐건 플라스틱 스푼이 됐건 발라주시고, 그 위에다가 거즈, 거즈를 딱 올려서 그 위에다가 팩을 한번 더 바릅니다. 이렇게 바르시고 칠 분에서 십 분 있다가 제거를 할 겁니다. 이렇게 후에 칠 분 있다 뵙겠습니다. 칠 분에서 십 분 지난 후 여기 얼굴 턱이라면 턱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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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팩을 딱 떠냅니다. 떠내서 요거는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냉타월, 여름이니까 시원한 냉타월, 냉타월로 딱 냉타월로 해주고요. 탈지면에다가 토너, 토너 바르고, 그 다음에 로션, 수분크림 조금만 바르시면 됩니다. 요게 당근팩 하면 진정 효과에도 좋고 피부 트러블에도 좋은 당근팩을 해봤습니다. 그럼 왼쪽하고 오른쪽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당근팩의 효능, 피부의 재생, 화이트닝 효과, 색소 침착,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해주고 얼굴에 트러블 날 때 진정 효과, 각질 제거, 수분 공급이 뛰어나 피부의 재생이 아주 좋아 피부 손상을 입었을 때 완화시키기에 가장 좋아요. 늘어진 피부에 탄력을 주고 트러블이 심한 사람에게 제일 효과적이고요. 게다가 피지 분비를 조절해주어 지성 피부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당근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다음 동영상에서는 여름 피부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